자, 오늘은 점심
카구리.
카구리 라이브입니다.
네, 에이에스엠알이니까 조용히 해.
자, 자, 작게 해서 이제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 가져, 씨. 안 가져. 안 가져.
여기까지.
액상수가.
자, 오늘 이 번 구 일차입니다.
굴이 잘 벌써.
야, 안 따지냐? 어, 어, 짜봐, 저거. 짜주세요.
와씨, 찍지 말고 뭐가 이상해 보여.
뭐가 이상해.
밥맛 떨어져.
왜 맛이 떨어져?
카레 냄새가 진짜 자꾸 확, 확 퍼진다.
음. 더 짜야지.
아니, 다 짠 거야, 이게.
그래?
어, 다 짰다니까. 다 짰다고요, 저기요.
응.
자, 이제 섞어볼게요. 짜장면. 짜장면이가. 아우, 이거 뚜껑 좀 어떻게.
면도 넣어야지, 이거. 소스. 응.
막 비벼, 비벼. 하, 냄새 죽인다. 이거 국물 원래 다 빼야 되는데 밥에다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내 아빠 보고 조금 남겨달라고 했어요. 하, 냄새 진짜 죽인다. 아, 근데 밥이 안 나와서 문제네.
응, 그래, 그래. 그래서 기다렸다가 하자 그랬던 거야. 먼저 먹어, 먹은 다음에 밥 올 거야.
그렇긴 하네. 아, 그러면은 국물은 어떻게?
응? 먹어.
어, 뜨거워. 선풍기를
응.
살짝 밑에 내려봐요. 어.
봄이가 먹는 아빠는 샤, 어? 용선 삼촌이 사준 샤인머스캣. 또, 우리 이 카누, 카, 카구리? 카구리는 또 상걸 삼촌이 또 선물로 주셔가지고 잘 먹게 됐습니다.
아, 맞다, 음료수.
응, 응.
음료수를 빠뜨렸네요, 저희가.
응, 과일이요.
음료수가 내가 하도 정신없어가지고. 자, 일단 먼저 한 입.
자, 봄이가 그 입원하고 나서 굉장히 매력이 빠진 납작복숭아 아이스티입니다.
여러분, 제가 너구리를 짜장면에다가 아빠가 같이 볶아 먹자고 했는데 너무 매워서 물에 씻어 먹었거든요.
네. 음.
근데 이게 카구리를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얘 누, 이거 누들핏은 별로 안 맵더라고요. 누들, 그리고 제가 아파서 매운맛을 잘 못 느끼나 봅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맛이?
이거 물을 많이 뺐어야 됐네.
그지? 물 빼,
맛이 별로 없긴 한데 이거 국물을 한번 마셔볼게요.
그래, 물 많이 뺐어야 물을. 어, 예, 쏟았다.
혹시 이거 괜찮아.
어, 깜짝 놀래.
미역이야. 미역을 흘렸어.
깜짝 놀래. 흘리지 않게 잘 먹어야 돼.
응. 죽이는데?
끝내줘?
카레 맛이 나요. 옛날에 그 제가 공룡, 제가 카구리를 알게 된 이유가 한 공룡님 영상쯤에서 아, 카구리 이게 나왔다고 피씨방에서 진짜 맛있게 보이는 거예요.
응.
근데 제가 너구리를 먹고 나니까 아, 못 먹겠다 싶었는데 지금 딱 먹을 수 있어 행복해요. 이거 근데 누들핏인데? 공룡님 것도 누들핏은 아니었던 걸로 아는데. 아, 나 유튜브 보고 싶은데.
안 돼.
아,
너가 찍고 있기 때문에 볼 수가 없어. 아빠는 샤인머스켓이나 먹겠습니다.
가까이 대, 가까이 대서 먹어봐.
그래? 샤인머스켓을?
아, 그리고 제가 저희가 신상 젤리 또 발견했지 않습니까?
음.
이렇게 한참 있는데 언제 다 먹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큐비 젤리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망고 맛.
상거리 삼촌, 상거리 삼촌 감사합니다. 얘기해야지.
감사합니다. 그냥 단맛.
잘 먹고 있습니다.
그냥 단맛이 나. 이제 밥 안 나보네요.
응. 어, 왔나봐. 아빠 받아올게.
밥이 안 나와요.
응, 받아올게.
저희가 밥도 막 말아먹고. 여러분들 정말 구독자 오르는 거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자를 안 보긴 하는데 유튜브를 별로 잘 안 봐서.
밥이 왔네요. 공간이 되게 좁은데?
응?
공간이 되게 좁아.
응, 좁지. 옆으로 좀 나가줄래? 선풍기 좀 치워.
선풍기를 치워. 치워?
응.
이 젤리가 문제인 것 같아.
떨어지지 않게. 응.
자, 여기 이거.
줄게. 응.
이거 버리면은 아, 김치까지 딱 나오니까 좋네.
응.
어, 국물도 기가 막히는 거 나왔네, 그 대신.
자, 오늘 점심은 김치도 나오고.
버섯. 어, 이거 구이 약간 맛있어 보이는데?
전도 나오고, 생선도 나왔네요.
생선 맛있어 보인다, 내 거요.
응. 아빠 벌, 발라줘야지, 발라줘야지.
그러네.
생선 발라줘야죠.
아, 뜨거워. 아. 일단은 밥에다가 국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희가 바로 내. 오씨! 양념 묻었어.
선택을 하시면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건데.
<coughs> 저희가 그 빠르게 퇴원을 할 수 있는지 저희도 몰라니까 그냥 뭔 맛인지 모르는 맛이에요. 이건 뭘까? 전 같은데? 음, 이 전이 딱 내 스타일이다. 아, 맞다. 김치에다가 라면. 김치 라면 못 참지.
매운지 안 먹은지 먹어봐. 커? 작게?
김치 좀 올려서 먼저 먹어볼게요.
응.
어, 목에 걸릴 뻔했다.
천천히 먹어.
저녁에 선택식 미트로풀 오므라이스 드실 분? 안 계신가요?
헐, 오므라이스 있었어?
응?
오므라이스 드실 분 안 계시고.
네. 신청하는 거야, 특식. 다 맵다잖아. 특식이 맵대.
맛있는데?
응.
오늘도 병원밥 시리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또 뭘까요?
고등어 좀 먹어, 고등어.
퇴원을 해야 하니까 이거 딱 한 개로.
그래, 잘 먹어야 돼. 잘 먹어야 태어날 수 있는 거야. 응?
맛없네요.
먹어요?
그래서
너무 크잖아? 작게 잘라서 먹어.
확실히 이게 오늘 최고인데?
면은 안 먹어야지?
근데 오늘 오므라이스 나온다는.
아니, 오므라이스 먹을 사람을 신청하라 그런 거야, 오므라이스를.
아,
근데 오늘 맵다잖아, 소스가.
그래?
그래서, 그래서 우린 신청을 안 한 거야. 아빠랑, 음, 아빠랑 보미는 매운 걸 잘 못 먹으니까.
그만 줄 생선. 그만 주셔도 생선.
그만 먹으세요. 그만 먹을 거예요?
네.
한 입 잘 먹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음.
뼈가 있네.
아우, 잘 먹습니다.
국물도 칼칼하.
어? 국물이 칼칼합니까?
전도 딱 마음에 들고.
전도 마음에 들고. 또 이 약을 먹고, 이 밥을 먹고 나면 보미는 또 호흡기 치료를 한 오십 분 동안 해야 돼요. 갑자기 밥맛이 없어졌어?
뭔가 뾰족한 느낌이 들어.
국물 좀 마셔.
주부다.
다 먹은 거니? 응?
아니요. 오늘 먹방 진짜 최고인 것 같은데?
왜? 흘리지 말고 먹어야 돼.
어, 이게 누들핏이 길어서 목에 걸린 줄 알았다.
생선 맛있네.
그치, 괜찮지?
음.
얼마나 이유가 있었던 거야. 음, 당장찌개 같은데?
음. 이번 구 일차인데 봄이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아버님 그 선택식이 이번에 로제 소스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맵진 않대요. 근데 국물이 국게장이라서 매울 수는 있는데 밥 자체는 맵진 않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그거 신청은 해드렸는데 보호자식은 맵기 조절이 별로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아빠도 전 먹어볼래?
보호자식을 그냥 최대한 덜 맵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선택이 안 된다고 조금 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평소대로 신청을 해드렸어요.
여러분, 병원에서 비올 때 파전 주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 비올 때 파전이 땡긴 사람이 많다던데. 파전이 저는 별로 잘 안 좋아하긴 한데 취향이 있으니까 다 취존.
취향 존, 취향 존중?
응. 그래서 취존.
음.
취향 존중을 안 해주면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행복해. 음. 밥을 먹으니까 왜 누들핏이 약간 그런 거 같냐?
뭐?
누들핏 그냥 국물을 다 부어버릴게요.
음.
아, 덥네. 생각보다 많이. 요즘도 생각보다 더위가 좀 많아요, 제가. 어, thank you. <clears throat> 전도 먹고. 아빠도 전 먹어.
음. 음. 너 먹어, 너.
그만요.
니 다시 먹는 거 같아. 발라주고 다시.
젤리가 떨어졌네요.
음. 젤리도 먹어야 되잖아.
응.
저희는? 다,
밥을 그래서 썰, 나 많이 남겨야 돼.
음. 다 먹자, 다 먹잖아, 지금.
전 여기까지.
음, 이거 누들 먹어야 돼.
누들이 맛이 문제네.
음. 이거 아빠가 먹고?
응. 누들이 문제예요.
음.
아, 그냥 누들 살지 말 걸 그랬나. 거의 배부른 잠이에요.
봄이밥은 제가 다 먹습니다. 권봄이의 잔반 처리반. 김치 먹을 거야?
뭐 조금 올려줘.
좀 올려줘?
아니. 막 이제 간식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응. 그만 먹을 거야?
응.
국은 어떻게 할 거야?
국은 그냥 남겨야죠.
응.
오늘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날 처음.
음, 그렇습니다. 굉장히 행복한 점심시간입니다.
이거 밥, 밥을 왜 안 올려?
음, 네. 아빠 갖다 놓고 올게요.
네.
금방 올게요.
네. 자, 이제 간식 차례. 저희가 또 이번에 열심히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일단 더우니 이거 틀어놓고. 아무도 안 들어왔네. 아빠 왔어요?
응, 네, 왔어요? 반납하고 왔어요?
그냥.
주변에 봄이를 어? 아끼고 사랑해주는 분들이 다 이렇게 선물로 주니까 다 우리가 이렇게 좋은 거를 먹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전용선 삼촌과 신상걸 삼촌이
이타다키마스가 근데 뭔 뜻이었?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자, 십칠 분 동안 아무도 안 들어왔어.
응, 맞아.
그리고 꿋꿋이 고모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은 추천 음식을 못합니다.
음.
왜냐?
다 먹었어?
아니, 같이 먹어요. 아, 진짜 환장, 환장하게 먹어줘야겠구만.
위에 올려놔. 음.
음!
왜?
물이 흘렸잖아.
이건 무슨 젤리야? 귤.
귤.
귤 모양이네. 귤 모양이야.
아빠 그거 우리 먹어봤던 거야.
귤 모양.
아빠 그거 유명해서 사람들 다 알거든?
다 알아?
응. 그렇게 다 알진 않은데 요즘은 돈 걸었는데.
음. 모양만 이 모양이지 맛은 다 똑같은 맛 아니야?
아니, 다른 것도 먹어봐.
이 쓰레기는 쓰레기통 버려야지.
어, 땀이 많이 난다.
음.
까줘. 맛이 다르지?
음.
맛이 다 달라.
파인애플 한번 먹어. 파인애플 맛이 나는지.
아빠가 파인애플도 좋아하잖아.
음, 파인애플 좋아합니다.
어, 파인애플이 다이어트에 좋대.
파인애플. 파인애플.
뭔가 파인애플 맛 나는 잘 안 나는 것 같던데.
음. 근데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응. 그래도 유명해.
음.
왜 유명한지 나도 모르겠는데. 유명을 하더라고.
이거는, 이건 복숭아 맛이야, 복숭아.
응. 이건 딸기고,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아빠 피부 색깔하고 비슷한데?
음. 음. 음.
복숭아 맛이다.
그건 뭐야?
딸기.
딸기? 딸기 보여줘.
딸기는 진짜 딸기 모양처럼 생겼. 이거 잘 안 꺼진다. 미끄덩 미끄덩 거려.
음.
딸기. 옷이 미끄덩.
딸기. 딸기입니다.
진짜 딸기 맛이 나는 건가?
음. 다 먹었어요?
주입만 먹고요.
네, 두 입 먹고 이제 카누리는 정리합시다. 카누리는 정리합시다. 여러분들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권봄이가 라이브 촬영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무조건 하고 있었습니다.
음. 근데 봄, 봄이 혼자 하고 싶은데 이게 또 어?
조회수를 또 올려야 돼.
어린이 유튜브상 어린이 혼자 나오면 안 됩니다.
불법.
음, 불법입니다. 그래서 아빠도 같이, 잘생기진 않았지만 봄이가 말하는 기준으로 못생긴 아빠지만 그래도 같이 출연했습니다.
아빠, 아빠는 십 킬로그램 찌고 저는 오 킬로그램 쪘어요, 어젯밤에.
이번 구 일차입니다.
어, 내가 실수로 세 먹었네?
괜찮아요?
네.
자, 아빠가 이제 다 잔반 처리는 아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치기 해봐, 한번.
면치기는 못합니다.
면치기 하라 하네. 한 번에 이렇게 먹는 게 말이 돼?
음.
이렇게 먹을 수가 없는데, 잠을? 아빠 진짜, 스, 아빠는 초밥 몇 개 먹을 수 있어?
봐봐.
응.
음.
초밥 몇 개 먹을 수 있어요?
많이 먹을 수 있죠?
몇 개?
백 개?
아빠 배탈 걸려요.
없어서 못 먹어요, 초밥은.
어차피 아빠도 칠십오 개밖에 못 먹을걸?
왜?
제끼님도 그 구십구 개 도전했거든?
음.
대식가인데도?
음.
근데 칠십오 개밖에 못 먹었대.
어디 초밥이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그렇긴 해도 뭐 구십구 개는 나까지 같이 먹으면 빨리 줄긴 하겠는데?
음.
나는 그 스시가 두 개씩 있으니까.
아이스 먹을 수 있겠어? 배가 불러서? 계속 트름하는데?
아, 뭐자. 아따, 맛깔기노.
음.
이거 맛깔기노를 엄마
우리 마, 마칼티노가 뭐야?
맛있나였나? 성희 이모가 알려줬는데.
아, 성이 뭐가 알려줬어?
응, 부산 사람이잖아. 그래서 나도 장난으로 전화할 때 사투리 썼어.
음. 음.
이거 까먹는 젤리, 까먹는 젤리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음. 아, 근데 젤리가 양이 많습니다.
아, 미끄러워.
음.
아빠가 물을 안 흘렸으면 안 미끄러웠을 텐데.
음.
미끄러워, 이게 상당히.
자, 이제 그러면 우리는 방송을 이제 종료할까요?
예, 소화시키고 약을 먹어야 되는데 배불러요.
그럼 저는 방송을 종료하고 소화를 시킨 다음에 약을 먹고, 그리고 좀 쉬었다가 몸이 호흡기 치료 오십 분 동안 하고 또 건강해질 수 있는 시간으로 라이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네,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안녕. 손 흔들어주세요. 안녕.
완전 배불러요.